이번 시즌 감독의 뛰어난 리더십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팀의 기세가 최고조인 가운데 오늘도 홈팬들 앞에서 승리를 선물하려 합니다. 자, 오늘은 그라운드 위에서 또 어떤 드라마 같은 경기가 펼쳐질까요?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오늘 경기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보내드리는데요. 자, 오늘 상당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명철 위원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레알마드리드 선수들 어쩌면 초반부터 밀어붙일 것 같은데요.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면 남은 경기와 상관없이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짓게 됩니다. 감독도 경기 전에 선수들에게 말했을 텐데 경기에 임하는 의지가 남다를 것 같아요.
홈팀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사 오 일 포메이션을 지금 그리고 있는데요. 역시 이 포메이션의 관건은 다섯 명의 미드필더가 올라갈 땐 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땐 같이 내려오면서 서로 단단하게 호흡을 맞춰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레알 마드리드의 선발 명단입니다. 쿠르투아가 골대를 지킵니다. 페데리코 발베르데와 추아메니가 중원에서 플레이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압박이 통하지 않네요.
야, 창의력이 대단합니다. 정말 멋진 플레이예요.
자, 다른 경기에서 지금 페널티킥이 나왔었다고 합니다. 지금 어떻게 됐나요?
네, 리버풀이 페널티킥을 찼는데요. 키퍼가 손쓸 수도 없는 강력한 슛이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인 가운데 경기는 이제 막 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현장 연결해봤는데요. 자, 빠르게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공간을 봤어요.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공 흘려버립니다. 터치아웃입니다. 스로인을 준비합니다. 상대가 패스 길목에서 차단합니다. 빌드업을 이어갑니다. 찬스죠! 상대가 볼 가져갑니다. 멋진 압박입니다. 역습 기회. 자, 지금 패스 좋습니다. 골키퍼가 공을 건져 올립니다. 아, 안정적이에요. 아, 키퍼의 패스를 가로챕니다.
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런 장면에서 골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발베르데, 킬리안 음바페. 아, 때리나요? 밖으로 밀어냅니다. 골키퍼. 천천히 전진해 나갑니다.
자, 가운데로 쇄도하는 선수 있습니다. 자, 패스 좋습니다. 절호의 기회. 골! 선제골입니다. 첫 골이 나왔습니다. 균형을 깨뜨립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 일 대일 상황이었거든요. 아, 여기서의 멋진 슈팅으로 골까지 만들었습니다.
레알마드리드 반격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벨링엄. 패스가 가로막힙니다. 마드리드, 자, 측면으로 공격합니다. 자, 음바페. 자, 아직 있는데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 이전에 깃발이 올라갔네요. 옵사이드입니다. 태클 좋습니다. 만들어야죠. 잘 끌었습니다. 기회입니다. 연결됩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팀 동료들도 이미 느끼고 있었네요. 옵사이드에 적발됐습니다. 자, 앞서가고 있는 팀이 침착하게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또 엿봅니다. 길목을 예상했습니다. 자, 지금인데요. 상대 진영에서 공 잡습니다. 집중해야 될 텐데요. 자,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선수들 이제 하프타임을 맞이합니다. 킬리안 음바페가 오늘 잘 안 되네요. 기대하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스스로도 오늘 경기력 실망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력은 아, 너무 좋지 않았어요. 지금 글쎄요, 계속 수비에 막히면서 슈팅 기회도 잘 못 잡고 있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과연 레알 마드리드가 한 골차를 뒤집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벨링엄. 자, 빈틈을 봤습니다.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땅볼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힘 조절이 살짝 안 됐네요. 상대의 스로인. 자, 음바페. 자, 골키퍼 이걸 막아내는군요.
야, 오늘 활약 진짜 미쳤어요. 대단합니다.
자, 마드리드의 선수 교체입니다.
Die Nummer fünfzehn, Arda Güler. Neu im Spiel, die Nummer elf, Rodrigo.
자, 멀리 올렸습니다. 아, 지금은 해볼 만한 기회라고 봤는데 좀 아깝습니다. 자, 어느 쪽으로 던져줄까요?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주드 벨링엄. 왔죠? 음바페! 상대가 패스 길목에서 차단합니다. 동점골 찬스! 기회인데요? 들어갔어요! 팀의 해결사 호드리구의 깔끔한 골입니다. 아, 팬들 모두 다 열광합니다.
네, 다시 보시면 이 cutback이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상대 수비의 압박을 이겨내고 여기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아, 조금 전 상황은 벤치에서 보기에는 특히 아쉬울 수밖에 없죠.
자, 이제 일 대 일 동점입니다. 길목 차단, 공 잡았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자, 공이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호드리구, 호드리구, 호드리구 정확히 찔렀습니다. 아, 지금 옵사이드네요. 깃발이 이미 올라가서 네, 경기를 멈춰 세워졌습니다. 자, 어떤 변화가 지금 있을지 궁금합니다. 좀 정확한 패스가 필요한데요. 찬스죠? 오, 과감하게 태클로 저지했어요. 페데리코 발베르데. 옵사이드 판정이 나왔습니다. 지금 타이밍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경기 종료까지 십오 분이 남아있습니다. 침착하게 인내심을 갖고 상대를 포위합니다. 소유권이 그냥 넘어가네요. 아깝습니다. 벨링엄. 상대팀 진영에서 공간을 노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공격이 많이 아쉽겠습니다. 수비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반격 기회를 잡았습니다. 올라갑니다. 네, 공격이 끊기네요. 역습 기회가 무산됩니다. 호드리구. 경기 막판 레알마드리드 승리를 위해서 지금 진격합니다. 해결해야죠. 아, 옵사이드에 또 걸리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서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아, 패스가 살짝 벗어나네요. 동료가 아쉽게 놓쳤습니다. 빈틈을 노린 패스입니다. 결승골 기회입니다.
열렸는데요. 공격 차단. 아, 상대에게 읽혔나요? 벨링엄. 주드 벨링엄. 파이널 서드에 진입했습니다. 경기 끝낼 수도 있습니다. 자, 추가 시간 이 분을 알립니다. 따돌리고 나갑니다. 음바페죠? 터졌습니다. 극적인 리드를 잡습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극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자, 이 골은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비를 완벽하게 제치면서 기회를 확실하게 만들었고요. 이어서 가까운 쪽 골포스트를 노린 슈팅까지. 아, 골망을 제대로 갈랐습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를 기록하면서 자신들의 기량을 증명합니다.
네, 아, 정말 뭐 긴장감 넘치는 승부 끝에 결과를 가져왔고요. 근소한 차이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금 선수들이 많이 지쳤을 겁니다.
오늘도 음바페가 좋은 폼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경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네, 극장골의 주인공이죠. 팀의 승리를 가져다 줬는데요. 아마 오늘 경기를 잊지 못할 겁니다.